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 우상을 숭배함으로써 하나님과의 언약, 곧 하나님의 그들의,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이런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 언약의 두 돌판을 이스라엘의 눈앞에서 던져서 깨뜨려 버렸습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아론과 이스라엘을 멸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모세의 중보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오고 또 나무개 하나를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쓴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너는 그것을 그 개에 넣으라 하시기로. 여러분, 일 절에 그때는 하나님이 모세의 중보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범죄한 아론과 이스라엘을 용서해 주신 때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해 주시면서 모세에게 두 돌판을 가지고 산에 올라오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두 번째 그 돌판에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을 새겨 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깨어진 언약이 다시 회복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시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신당한 적이 있습니까? 나를 배신한 사람을 용서하고 그 관계를 회복하고 다시 시작하신 적이 있습니까? 성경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를 종종 부부 관계로 비유합니다. 여러분, 부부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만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 결혼의 관계가 계속 유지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배우자를 놔두고 다른 사람을 사랑, 사랑하고 또 간음하게 하게 되면 부부의 관계는 깨어지고 맙니다. 그런 배신하고 간음한 배우자를 여러분 용서하고 다시 사랑하는 일이 어디 쉽겠습니까? 이전보다 더 많은 희생과 결단과 또 고생에 가까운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숭배에 엄청난 죄를 지은 이스라엘을 용서하시고 다시 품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새로운 언약의 관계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의 관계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비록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겨 주십니다. 그들이 아무리 큰 잘못과 죄를 지었지만 그보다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훨씬 더 큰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깨어진 언약을 다시 회복하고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 십계명을 주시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것을 처음과 같은 말씀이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과 똑같은 사랑으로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사랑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것을 궤에 넣으라. 그리고 그 궤 이름이 팔 절에 보니까 언약의 궤다, 약속의 궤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십계명은 단순한 명령이나 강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이 관계가 견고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로 말미암아 물러나 있는 우리에게 다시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특별히 하나님과의 말씀의 관계의 자리로 나오라, 그렇게 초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약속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다른 모든 것은 다 변할 수 있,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이 말씀을 두 돌판에 기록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그 말씀이 기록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에 기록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그 말씀대로 실천하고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했을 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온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스라엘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아론의 죽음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 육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브에롯 브네야아간에서 길을 떠나 모세라에 이르러 아론이 거기서 죽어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그를 이어 제사장의 직임을 행하였다. 여러분, 구 장 이십 절에 보시면 이 모세가 아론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래서 아론은 용서받고 그 당시에는 심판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을 향한 그 여정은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징벌이라 뜻하는 이 모세라 하는 곳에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 아론이 죽은 후에 하나님은 그 아들 엘르아살이 대제사장직을 이어가게 하십니다. 사랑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은 아론의 범죄에도 불구하고 그 아들 엘르아살에게 이 대제사장직을 계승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을 다시 구별하여 세우십니다. 팔 절 말씀에 그때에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게 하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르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엘르아살을 대제사장으로 세우시고 또 레위인을 구별하여서 세우신 것은 역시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다시 언약이 회복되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이 비록 범죄하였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해 주시고 다시 은혜의 말씀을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은혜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손과 발에 못 박히게 하심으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다시 새겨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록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있다는, 새기고 살아간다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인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무엇보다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기록함으로 하나님과 좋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의 복을 더욱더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